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온 특별한 갈치를 소개합니다. 원산지 남아프리카 공화국. 중량 십오 점 일칠 킬로그램 박스 포장. 드레스 상태 머리, 내장 제거 완료. 남대서양 남아공 연안의 차가운 벵겔라 해류가 만드는 최적의 서식 환경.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지역으로 플랑크톤이 풍부해 갈치의 영양가 극대화. 야생에서 자란 순수 자연산으로 깊고 진한 맛. 머리와 내장 제거로 바로 조리 가능. 위생적 전문 시설에서 위생적으로 처리 완료. 불필요한 부분 제거로 냉동고 공간 효율성 증대. 가식 부위만 남아 실속형 구매. 남반구 특유의 큰 크기로 육질이 풍부. 자연산 특유의 아름다운 은백색 외관. 차가운 바다에서 자란 단단하고 쫄깃한 식감. 비린내 없이 담백하고 깔끔한 풍미. 남반구 특성상 사계절 일정한 품질 유지. 십오 킬로그램 이상 대용량으로 업소용의 최적. 조림, 구이, 찜, 탕 등 무엇이든 가능. 양념이 잘 배어들어 깊은 맛 구현. 한식당, 일식집, 단체급식. 깊은 바다에서 잡아올린 싱싱한 갈치는 한국인의 입맛에 딱 맞는 맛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맛보세요.